성경 말씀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 정의를 행하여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을 일컫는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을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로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다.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게 행한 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오늘도 여전히 열정으로 우리를 향한 시선을 거두지 아니하시는 이 하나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이 하나님의 이 격동적인 마음, 또 하나님의 사랑과 그 열정이 드러내는 그 하나님의 표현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였다. 마치 예, 오늘 하루에 이 일거리를 앞두고 있는 일꾼이 때로는 이 농사를 지러 나가야 되는 그 일꾼이 사실은 그 해가 뜨기 전부터 준비하고 있다가 해가 뜨자마자 사실은 일을 해야 되지요. 그래야 또 낮에 너무 뜨거울 때에 일을 못하는 것들 때문에 그 안에서 능히 그것을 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부터 일찍 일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러한 마음이지요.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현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눈 뜨자마자 하나님께서 그 말 들려줄 준비를 하고 계시다. 그 이야기는 이미 하나님은 그 전부터 이 이야기를 꼭 전달하기를 원하셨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쉴 새 없이 빈틈없이 이 말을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불렀다라고 하는 것. 때로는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이들에게, 때로는 겉으로는 주말에는 안식일에는 신앙생활 잘 하는 것 같지만 주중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과는 멀어져 있는 사람들에게 제발 나 좀 보라고, 제발 나 좀 보라고 하나님께서 쉴 새 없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가 아무리 불러도 대답하지 않더라. 그럼 우리가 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들이 어느 것이 있습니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그렇지요? 내가 부르기 전에도 아시는 주님, 내가 부르려고 할 때에 이미 응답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는 사실은 그런 마음과 기대로 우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 반문을 하시는 거죠. 근데 정작 하나님께서 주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때 듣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뜰 때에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모든 이 순간들 속에서 각자의 형편도 있을 것이고 상황도 다를 것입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그 모두에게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모두에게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이른 시간부터 새벽부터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신다. 그런데 문제는 듣지 않고 반응하지 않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못 듣는 일, 반응하지 못하는 일이 우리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들에게 남겨진 결론은 무엇입니까? 그 집에서 쫓겨나는 것이다. 마치 처음 하나님께서 처음 예배를 받으셨던 그 실로가 가장 먼저 이 멸망과 재앙의 어떤 예가 된 것처럼 하나님의 집이라 자처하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징벌의 예가 되어줄 수가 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이 성전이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감격적인 사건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봉헌할 때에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일천번제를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총동원 예배를 드렸다는 뜻입니다.
가능한 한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다 드렸다. 우리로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이 총동원 예배가 바로 1000번째 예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솔로몬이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거 지어주시니까 감사하고 지켜해 주시니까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 백성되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잘 예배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찾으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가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고개를 들고 예배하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게 솔로몬의 기도의 전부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는 이 예루살렘 성전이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주는 의미가 큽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사실 늘상 우리 가까이 교회가 있으니까 의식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때로는 이 교회가 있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위안들이 있죠. 그렇죠? 이 교회 공동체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안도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마치 그런 것이죠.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유다 백성들에게는 이 마음의 고향 같은 것이고 내 삶의 어떤 정체성의 중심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3절 4절 말씀 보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마치 이 천사들이, 스랍들이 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여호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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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처럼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임재의 자리, 시내산이 옮겨지는 것이 성막이었던 것처럼 그 성막을 약속의 땅에 옮겨놓은 것이 성전일 텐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장소가 바로 성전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여호와의 집이다, 여호와의 집이다, 여호와의 집이다 말하는데 이것이 뭐다? 거짓말이다. 여러분, 결코 이건 단순하거나 평범하지 않은 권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있을 때 때로 우리가 예배에 참석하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심적인 안도감이 찾아올 수도 있고 내가 기독교인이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교인 그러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말로 간주를 해도 그것이 사실 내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지요. 그런데 그런 교인들에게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거짓말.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 하지 마.
너희 길을 바르게 해라. 너희 행위를 바르게 해라. 성전 중심의 삶을 살고 있다고 자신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경고는 무엇이냐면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해라. 지금 너희가 나아가는 그 방향성, 그리고 그곳에서 벌이고 있는 행위들을 주님 앞에서 바르게 해라. 지금 예배와 신앙의 목적지, 신앙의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삶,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어떻게 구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어떻게 무고한 자들의 피를 흘리지 않으며 약한 자들을 압제하지 않으며 어떻게 우상숭배를 하지 아니하며 타협할 만한 것들은 다 타협해 놓은 상태에서 그냥 이곳에 참석해서 아, 여호와의 집이에요, 우리가 여호와의 임재 앞에 있어요 라고 하는 거 거짓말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바로 그것입니다. 아, 내가 안전해 라고 하는 이 안도감을 자꾸 불러일으키는 내 마음속에 이 거짓말들이 있다. 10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성전에 와서 내 앞에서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우리 구원받은 백성, 그래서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백성이라고 말하는 것이 가증하다. 여러분, 우리의 말로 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 영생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 이런 고백을 보고 하나님께서 가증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 진짜 회심한 거 맞냐? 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그 삶 속에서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삶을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자들이 모여있는 것은 성전이 아니고 무엇이다? 바로 도둑의 소굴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전을 도둑의 소굴로 만드는 진짜 도둑이 찾아와서, 진짜 나쁜 놈들이 찾아와서 이것이 도둑이 소굴되고 나쁜 놈들이 들렀다 가니까 거처하니까 도둑의 소굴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와서 여호와의 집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예배하러 온 사람들 때문에, 이곳에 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이곳이 여호와의 집이 아니라 도둑의 소굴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때론 잠시, 때론 일부, 때론 말로만 하나님 앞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집이 이 도둑의 소굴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어저께 말씀에도 나왔던 것처럼 주의 백성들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비하고 하나님을 망치는 소리가 더 높아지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이 실로라고 하는 것은요, 예배의 첫 기초가 놓아졌던 이 실로는 완전히 황폐하게 되어져 있죠. 지금도 그냥 오늘날까지도 무너져버린 어떤 그 기억만, 흔적만 남아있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사라져버린 교훈, 심판받은 교훈, 망해버린 교훈. 사실 예레미야도 이 엘리 가문의 먼 후손이기 때문에 사실 이 이야기를 전하면서도 마음 한켠 가운데에서는 굉장히 아픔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나쁜 예가 되어질 수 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가 나쁜 예가 되어질 수도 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나쁜 예가 되어질 수도 있다. 이런 충격적인 선고를 오늘 말씀이 하고 계시다. 잠시 우리 마음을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거짓말, 나를 착각하게 만드는 거짓말. 사실은 그 길이, 신앙의 목적이 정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신앙 고백 가운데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기 위한 적실함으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면서, 그리고 삶 가운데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이 계시하신 말씀에 대한 어떤 실천과 그 말씀을 지켜내는 마음의 부담감이라고는 전혀 가지고 있지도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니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익한 거짓말인데 거기에 빠져있는 백성들. 여러분, 어쩌면 이것은 그 옛날 멸망해 가고 있는, 문 닫고 있는 이 성전을 향한 말씀뿐만이 아니고 오늘날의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당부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야, 내가 아침부터 이 얘기 해주려고 밤새 잠도 못 잤어. 하나님 그 말씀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교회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이 말 해주려고 나 밤새 잠도 못 자고 기다렸다. 니들 눈뜨기 기다렸다. 이제라도 솔직해지자. 이제라도 정신 차리자. 이제라도 신앙생활 제대로 하자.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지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은 시기를 놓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계속 말씀해 주시고 듣지 못할 때에도 알지 못할 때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제는 더 이상 주의 말씀을 외면하고 귀를 닫아버리는 불신앙들이 있지 않기를 소망하며, 우리가 겉으로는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우리가 겉으로는 이곳은 여호와의 집이라고 하는 거짓과 잘못된 안도감과 착각들 속에서 우리 신앙의 무너짐을 방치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길을 바르게 하라, 내 행위를 바르게 하라, 진실한 예배로 돌아오라고 요청하시는 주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징벌받은 예, 하나님 앞에서 훈계받은 예, 하나님 앞에서 멸망당하는 예가 아니라 회복되고 칭찬받고 다시 부흥하는 하나님의 예로 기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